아주 원동력이 돼줄 수 있는 상황인데요.
네, 아, 여자 매화 장사 김채호 장사의 모습도 보이고 있네요.
네, 아, 화면에 아주 잘 잡히네요.
네.
네. 자, 대학부 소장급 팔십 킬로그램 이하 결승전 무대가 되겠습니다. 자, 소장급은 네, 윤재현 선수, 이시원 선수가 지금 올라와 있는데 이태현 선수, 허동겸 선수가 탈락이 됐죠.
네.
팔십 킬로그램 이하 소장급 결승전 청사과 영남대학교 임재민 선수.
자, 영남대학교, 동아대학교. 자, 먼저 청사파 영남대학교 이 학년의 임재민 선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신장이 백팔십 센티미터입니다. 큰 키를 이용한 밭다리 기술, 안다리 기술, 이 다리 기술을 상당히 잘 구사하는 선수죠.
네,
앞선 경기에서 이태현 선수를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올라왔습니다.
그렇습니다.
홍사파 동아대학교 이시원 선수.
자, 그리고 홍사파 동아대학교 삼 학년 이시원 선수입니다.
신장 백칠십칠 센티미터 팔십이 킬로그램이고요. 잡채기 기술을 주특기로 하고 있습니다. 경기대학교 허동겸 선수를 이 대 일로 이기고 올라왔습니다.
네,
자, 이 이시원 선수는요, 예선에서 친형을 만났어요. 예선전 첫판 경기에서 친형을 이기고 결승전 무대에 올라왔기 때문에 어깨가 상당히 무겁다고 합니다.
네, 그렇죠. 네, 승부에는 친구도 없고 형제도 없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자, 영남대학교 임재민, 동아대 이시원 선수의 만남이 되겠고요.
청사파 임재민 선수, 영남대학교 이 학년 재학생입니다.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 팔십 킬로그램의 체격 조건을 가지고 있고요.
자, 영남대학교 임재민 선수.
감독이 지도하고 있습니다.
자, 임재민 선수 초등학교 이, 야, 이 년가량 씨름을 했다가 그만두었다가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다시 씨름을 시작을 했습니다.
네,
굉장히 특이한, 어,
그렇습니다.
이세민 코치가 지도하고 있습니다.
케이스인데 아주 뭐 적응 속도가 빨라가지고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시원 선수는 이제 전의중학교 세종고를 거쳐서 동아대에 입단을 했고요. 증평인삼대 경장급 삼 위 전적이 있습니다. 지난 시즌. 자, 임재민, 이시원 첫 번째 판. 자, 손을 뺐습니다. 자, 바깥쪽으로.
자, 장기전 형태로 들어가는데요.
네.
자, 잡채기 들어가죠.
자, 살짝 들어갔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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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사파 이시원.
잡채기, 잡채기 성공!
청사파 이시원 선수
자, 대단합니다.
네, 아, 그렇죠.
이시원 선수.
간결하게 들어왔어요.
네. 경기 전에 이시원 선수 어머니를 잠깐 뵀었는데 이 예선전에서 형제가 나란히 맞붙었거든요.
네,
상당히 가슴이 아팠다고 하는데 이시원 선수 지금 형의 몫까지 아주 톡톡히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 손을 뺐는데, 아, 발도 살짝 걸면서 잡채기.
네, 와, 임재민 선수 이 왼팔이 완벽하게 제압을 당했어요. 이시원 선수에게.
네. 자, 첫 번째 판을 먼저 따내는 이시원 선수.
자, 네, 이시원 선수의 어머니의 모습이 잠깐 보였었는데요.
아, 어머니시죠? 네. 네, 인터뷰 대답이 아주 시원시원하시더라고요.
네, 형은 속상해하고 있다고 하던데요.
네.
네, <laughs> 아마 동생이 형의 몫까지 잘 해주리라고
형제 씨름으로 활동하는 이시원
그렇죠. 네.
믿습니다.
예선전 경기에서는 형님을 이기고 올라왔죠.
자, 한 판을 따내는 네, 이시원 선수. 이시원 선수가 삼 학년, 임재민 선수가 이 학년.
소장급 예선전에서
다음 학년은 이제 하나 차이가 있습니다.
잡채기와 함께 밭다리 등의 다리 기술도 여러 차례 보여주면서 결승에
네. 임재민 선수도 뭐 작년에 고려대학 장사 씨름대회 때 이 위를 차지할 만큼 뛰어난
네.
진출한 이시원 선수.
실력을 가지고 있고요.
청사파 허영 감독이고요. 홍사파 이영호 감독과 이슬기 코치.
청사빠 임재민 선수 밭다리, 안다리 등의 다리 기술 잘 사용하는 선수입니다.
자, 첫 번째 판을 먼저 따낸 이시원. 자, 이제 두 번째 판 가볍게 일어납니다.
두 번째 판.
임재민, 이시원. 자, 자, 밭다리에서 네, 자, 정카춘, 네, 자,
자, 밭다리 갔다. 자, 배지기 성공.
이시원 선수가 밭다리 들어가려고 하죠.
자, 일 대 일이 됩니다. 임재민 선수 한 판 만회.
연결시키는 임재민 선수.
자, 홍사빠 이시원 선수가 먼저 상대 공격으로 밭다리 들어갔는데 여의치가 않았어요.
두 번째 판은 영남대학교 임재민 선수가 가져갑니다. 일 대 일.
임재민 선수 방어가 아주 좋았거든요.
네,
밭다리를 슬쩍 빼면서 들배지기를 성공시켜서 한 판을 만회했습니다.
자, 네, 어, 들렸습니다.
자, 지금 먼저 밭다리 갔는데 방어가 좋았어요. 네, 이게 아닌가 보다. 그리고 다리를 뺐는데 바로 임재민 선수의 배지기가 들어왔죠. 네.
아, 빠른 지금 판단이 좋았네요.
네. 자, 임재민 선수가 큰 키를 이용한 다리 기술이 주특기이기 때문에 이시원 선수 섣부르게 다리 기술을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자, 임재민 선수가 고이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사실 씨름 선수로서는 조금 늦은 나이인 거죠.
네. 아, 뭐 씨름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목을 보더라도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운동을 시작했다면 상당히 늦은 나이긴 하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승전에 올라왔다는 것, 임재민 선수의 이 타고난 이 씨름에 대한 재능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한 판씩 나눠 가졌습니다. 일 대 일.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조금 늦게 씨름을 시작한 임재민 선수인데요.
자, 이제 세 번째 판.
두 번째 판 힘있는 들배지기로 두 번째 판을 뺏어냈습니다. 임재민 이시원 선수 세 번째 판입니다.
자, 어깨 딱 맞추고 허리 살리고. 네, 아, 가볍게 일어납니다.
자, 임재민 선수는 본인의 주특기 기술, 다리 기술을 이용해서 빨리 승부를 내는 게 좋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시원 선수는 돌면서 장기전의 형태로 끌고 가야 됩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끌어당깁니다. 자, 팔 뺐고, 네, 접측에서, 자, 앞다리, 자, 앞다리에서, 자,
자, 허리 삭발 잡아야 되는데요. 안다리 기술 들어갔고요. 브레치기, 브레치기!
그러나 임재민 이시원!
브레이크, 머리 눌렀고, 자, 다시 한번 버팁니다.
자, 지금 그 삿바 등채기를 했는데요.
시작하! 자, 임재민, 네.
등삿바채기가 지금 들어갔는지.
자,
자, 비디오 판독 요청을 영남대학교, 네.
등채기, 네.
네,
비디오 판독, 네.
아, 지금, 아, 네.
동아대학교 감독석에서 이번 판정에 비디오 판독을 요청을 합니다.
동아대학교 이용호 코치가 비디오 판독 요청을 했죠.
자, 거의 넘어지기 직전에,
네. 다시 느린 화면 나오는데 상당히 치열했어요.
네.
자, 여기서 등삿바채기가 들어갔어요. 상대 오른다리 들면서, 아, 지금 머리카락이 위험해 보이는데요.
머리카락이, 머리, 어, 어깨. 그렇죠. 머리카락. 이시원 선수는 이제 머리카락.
네.
임재민 선수는 어깨.
자, 이게 쉽게 나오지 않는 기술인데
와. 야, 머리카락이 어떻게 될지.
이제 비디오 판독이 들어갔는데요.
아, 머리카락이 좀 닿은 것 같죠?
아, 네, 지금 머리카락이 닿았다라고 판정이 된다면은 청사빠 임재민 선수의 승리 선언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판독 결과 홍사빠 머리가 닿아 청사빠 승.
아, 머리카락이 닿았어요.
네, 머리카락이 닿았습니다. 네.
자, 이럴 줄 알았으면은 좀 밀고 나올 뻔했습니다. 네.
영남대학교 임재민 선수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자, 이시원 선수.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대단합니다.
네.
임재민 선수. 자, 고등학교 때 이 학년에 이제 시작을 했으면 상당히 늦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기량이 빠른 시일 내에 좋아질 수 있다는 게 상당히 믿겨지지 않습니다.
어, 그렇죠.
자, 다시 느린 화면 나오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한 잡았고
자, 왼팔로 오른발을 들어 올리면서 등사빠채기.
머리카락, 네, 머리카락이 쓸리죠.
네.
네.
아, 머리가 좀 짧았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남는 한 판입니다.
네. 다음 대회는 좀 시원하게 좀 자르고 <laughs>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